내 손을 놓고
어우, 저 언니 덕에 카페라떼 지금 먹고 있어요. 중독됐어요. 이거요? 나 때문에? 근데 광고 여기 매일유업에서 광고 안 줘. 처먹지 마. 우리 이제 이거만 오늘까지만 먹지 말자. 내가 이거 몇 년 동안 이 카메라 마사지를 해주면서 했는데 협찬 안 줘. 먹지 말자. 솔직하게 이거 우리 이거 2,000원이잖아. 이거 싼 거 아니거든요, 여러분? 오빠 나 이거 매일 먹어. 이거 여러분 2,000원이에요. 이거 진짜 싼 거 아니에요. 비싸. 남들은 진짜 뭐 편의점에서 파니까는 싸겠구나 하는데 이거 비싸요. 2,000원이에요. 근데 협찬을 안 해줘. 그리고 이거 나 때문에 먹어보신 분들 많아. 희아 언니, 뭐 제니 언니, 송이 언니, 망망님부터 시작해서 나 때문에 이거 시연해봤던 분들 많아요. 은지님도 이거 우리 단식투쟁 들어가자고. 협찬 안 해줘. 홍보를 나 겁나 했지 오빠. 나 이거 방송에 이게 내가 지금 노출, 내가 이게 노출 광고를 얼마나 많이 하는 건데. 이 카페라떼 마일드 이거 디자인 바뀌기 전부터 먹었어. 송이 언니 어서오세요. 전화를 보내셨어요. 어서오세요 언니.
내 손을 놓고.
에이, 쿠팡으로 시키지 마세요. 제가 저 매일유업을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요. 갔다 와서 말할게요. 리필 타임. 아, 시켜놓은 거 다 먹어야 될 거 아니야.
OK，
돈이잖아. 여러분 보실래요? 찍어올게. 기다려봐봐. 아니 여러분, 그게 솔직하게 말하면요, 송현니, 공칠오빠, 희연니, 은진님, 망망님, 여러분들 이게 지금 칸칸이마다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어요. 저희 집 냉장고가 양문 냉장고잖아요. 저희 집은 냉장고에 있는 게 뭐 없거든요. 물, 김치, 카페라떼, 포도주스, 이게 단데 무슨 편의점 마냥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어요. 저는요. 이걸 다 먹고 이제 그만 먹어야죠. 돈 주고 샀으니까. <laughs> 여러분들 진짜 저희 집에 오면 진짜 놀라실걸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어요.
이게 똑같이 입구 형식으로 하면 자리 차리지를 많이 해요. 그럼 거꾸로 하나, 거꾸로 하나, 거꾸로 하나 이렇게 진열을 하면요, 많이 되거든요. <laughs> 아, 진짜? 와, 송현이 저 때문에 망망님도 은지님도 그렇고 카페라떼 많이 드시기 시작하셨대요. 매일유업 회사 관계자분, 저한테 저 디자인 바뀌기 전부터 먹었어요. 홍보비 내놔요. 뭔가 좀 기분 나쁘네요. 내가 하루에 몇 개 먹는 줄 알아요? 간접 광고로 내가 몇 개나 해주는 거야. 그래 안 그래 여러분? 아, 영상마다 간접 광고로 내가 얼마나 해주고 있는 거야. 공짜 서비스 광고야. 뒤집어져. 리필 타임 했는데 또 커피는 왜 안 갖고 온 거야. 아우, 잠시만요. 리필 타임.
Just like that takes me back to the places we used to go.
이거 진짜 여러분, 이거 진짜 많이 먹어요. 저희 집에 분리수거가 이거밖에 안 나와요. 이거 안 달아요. 아, 팁 하나 드릴게요. 다라랑님, 흔들어 먹으라고 하잖아요. 안 흔들어 먹으면 양주 맛이 나요. 그래서 제가 이걸 먹기 시작하게 된 거예요. 뭔가 사람이 술을 먹은 된 느낌으로서, 약간 업텐션 된 느낌으로서, 방송은 tension up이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안 흔들어 먹으면요, 살짝 양주 맛이 나요. 네, 안 흔들어요. 흔들어 먹으면 설탕이랑 믹스가 돼가지고 막 더러워 죽겠는데 덜덜하니 흔디요. 안 흔들잖아요. 살짝. 봐봐요. 이게 다 드셔보셨던 분들은, 제가 저 때문에 이제 매일 보이니까 드셔본 분들은 다 경험이 있는 거죠. 그리고요, 혹시 샤라랑님, 여러분들 밖에서 맥주컵이 없어, 소주컵이 없어, 그럼 뭐겠어요? 내 닦아라. 여기서 이거 조금 마시고 여기다 따라 마시면 돼요. 어떻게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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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요거만 뜯으면 돼요. 고만한 컵이 없어요. 내졸라. 맞죠? 그럼요. 일석이조예요. 아우, 정말 내가 이 매일유업 무슨 내가 무슨 뭐 홍보 대사도 아니고, 누가 보면 내가 매일유업 퇴근당 홍보 대사인 줄 알겠어. 뒤집어져.
눈을
맞아요. 예전에는 제가 이게 송이 언니도 알다시피 이제 오래 보시는 분들 알아요. 가끔 요거를 따 있는 걸 갖고 와요. 그러면 이 언니가 방송 중에 술 처먹는구나. 그걸 그랬어요. 예.
비벼도 그대가 지워지지 않았고 시간이
다 즉시하고 언니 봐봐요. 뚜껑 봐봐요. 다 그랬었어요.
지나면 되지 하고 애써
진짜 다 그랬었어. 희애 언니도 그렇고 뭐 언니 뚜껑 봐봐요. 언니 술 먹죠?
위로
왜냐면은 이 술 먹으면 19세를 걸어야 되잖아요. 난 그거 여기가 싫은 거야. 그 잔머리를 쓴 거지. 근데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편의점 가면 이게 커피가 있잖아요. 이거만 보면 왕언니를 잊지를 못한대요. 이게 내가 트레이드 마크가 돼버렸어. 어머! 오랜만이에요, 왕언늬. 편의점 가면 항상 카페라떼 보면 왕언늬 생각나요. <laughs> 다 그래.
다시 내 곁에 오지마. 이쯤에서 그대와 나의 사랑 추억 속에
다 그래. 아우, 어떤 마크를 또 저걸 해갖고. 아, 정말 신비스려. 언니, 늑대가 잘 안 풀릴 것 같아요. 편의점 가면, 아, 저거 언니 먹었던 거 하면서 사가요. 다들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유튜브 분들도 그렇고 정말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늦어버려.
가득해.
인물 딱 각인 찍혀놨잖아. 카페라떼 하면 왕언늬, 왕언늬 하면 카페라떼. 딱 이미지를 찍혀놨잖아. 어떻게 보면 참 요거와도 인연이 깊다. 이 디자인 바뀌기 전부터 먹었으니까.
哎，伴奏是不是有点低啊？哎呀，谢谢宝宝们的关注。
아, 진짜? 나랑 똑같네. 이거 이 버릇은 내가 가르쳐놨나봐.
这时风就像你沉默一整天，只是偶尔幻想你在
요새는 배민이 있잖아.
我身边，在我的对面。
배민. 이게 편의점마다 1+1 하는 기간이, 이벤트 기간이 있대요. 근데 그거를 알 수가 없어. 그리고 이게 특히 남자들보다 여자분들이 이게 좀 많이 먹어요. 저희 동네도 편의점 가면요, 여자분들이 싹쓸이해 가요.
특히 옛날 같았으면 예전에 저 역삼동이나 뭐 여러분들 뭐 야방으로 편의점에서 이거 사가는 방송 했잖아요. 여자들이 싹쓸이해 가요. 여자들이. 왠지 모르겠어. 이해가 안 돼. 일회용 컵으로 쓰나? <laughs> 편의점에서 카페라떼 사기. 근데 이거 안 들어놓은 데도 있어요. 이거 아예 들여놓지도 않는 데가 있어. 특히 CU. CU에는 조금 안 들어놔요. 없어. 뭐 있어봤자 한 4개? 5개? 이거밖에 없어. 진심이야. 이거 근데 맛있긴 해요. 예. 근데 이거 한번 디자인 광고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매일유업 관계자분? 그러니까 디자인 이거 한번 전 약간 흐리멍텅하고 이런 것도 없을 때였고 디자인 이거 넘버 2였고 3로 한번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2024년도인데? 디자인 관계자분 디자인 좀 바꿉시다. 고급지게. 맨날 무시받아요 방송에서. 싼마이 커피인 줄 알고. 근데 솔직히 이거 카페라떼 디자인 너무 그저 구리긴 해. 바뀌긴 해. 바꾸긴 해야 돼. 바꿔주세요. 아니면 디자인 참여를 저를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어때요? 협업이라는 게 있잖아요. 요즘 협업이 대세니까 이거 좀 솔직하게, 아 나는 근데 솔직하게 송이 언니, 희연 여러분들 나 이거 먹는다고 맨날 무시당해. 왜? 방송 시청자들한테 편의점 커피 먹는다고. 이거 비싼지도 모르는데 2,000원이에요. 근데 맨날 무시당해. 디자인 좀 바꿔주세요. 뭐 좀 세련되게. 일단 성분은 됐고요.
9,
그래야지 간접 광고를 계속 할 거 아니에요. 이거 2,000원이야.
8,
언니 얼굴 넣고 그러니까 고급지게.
7, 6, 5, 4, 3, 2, 1.
그러니까 디자인을 바꿔야 돼 이거. 이게 디자인 너무, 이게 여러분들 제가 2015년도에 방송을 시작했잖아요. 그때 후에 디자인이 한번 바꿨어요. 그리고 이거 몇 년 늙어먹는 거야 이 디자인으로 갔다가.
너무 디자인 안 바꿔. 매일유업 너무 대기업이라고 그래서 너무 울고먹어. 양도 적어요. 맞아, 이거. 솔직하게 여러분, 나는 요즘에는요, 그게 송이 언니, 희언니, 망망님, 은지님, 여우쭈님, 여러분들, 차라랑님, 여러분 들으시는 분들, 요즘에는 이제 양이 적어졌잖아요. 과자 양도 그렇고 과자도 그렇고 다 적어졌잖아. 나는 커피를 먹으니까요. 이거 요요요 구락 간 거 아니야? 올 때마다 이거 체크를 해봐. 이거 선에 요 선에 여기 뒤에 보면 여기 빨간 선 있잖아요. 이게 200 멜트라니까는 이게 또 눈속임한 거 아니야? 또 이게 안 보이니까 햇빛에 봐야지 이게 보이거든요. 아, 잘 안 보여. 이게 속임수한 거 아니야? 나 맨날 그거 보고 있다니까. 그리고 아까 여우님이 말하는 도중에 내가 대답을 못해줬는데, 여우님, 늑대님 퇴근했어 안 했어? 그거부터 대답을 해줘 봐봐. 여기 여자분들 많잖아요? 해법을 줄게. 해법을 줄게. 퇴근했어 안 했어? 퇴근했어 안 했어? 그리고 이거 매일유업 관계자분 계시면 그 전부터 좀 부탁을 드렸는데 1000ml짜리로 좀 큰 걸로 팔아주시면 안 될까요? 저희 관리실 아주머니께서 왜 아가씨는 그거만 먹고 사냐고 질타를 하세요. 예, 제발 큰 것 좀 팔아주시면 안 될까요? 요즘 가지각색으로 맥주도 무알콜 맥주 뭐 이런 것도 나오는 이 시대에 왜 용량은 꼭 이거만 고집을 하시는 거예요? 마끼아또 그 맛대가리도 없는 거는 팔리지도 않는 거, 퍼런 색깔 디자인 그렇게 하고 좀 크게 좀 만들어주세요. 관계자분 계시면 부탁 좀 드릴게요. 정말 진심입니다. 크게 좀 500ml로 좀 만들어주시든가. 내가 볼 땐 마끼아또 맛 이런 거에 안 팔려요. 이것만 잘 팔려. 마끼아또 맛 여러분 파란색에 뭐 이거 뭐 그거 있잖아요. 뭐 슈거 맛이 어쩌고저쩌고 한 거. 그거 안 팔려. 그 자리 그 장체야. 걔네는 안 팔려. 나가리야. 반품이야. 안 팔려요. 맞아. 이게 제일 잘 팔려. 그럼 용량을 좀 500ml. 그럼 이렇게 해야지.
신비스럽네. 관계자분 계시면 제발 부탁드리고 500ml 좀 추천 좀 드릴게요. 다른 데는 500ml 뭐 크게 용량 디자인 변경 이런 데 돈을 쓰시는데 왜 돈을 안 쓰시는 거야, 매일유업이. 대기업이라고 해서 지금 배째야? 뭐야, 좀 관계자분 전화통화 좀 합시다. 열받네. 언니 저 요새 친구들한테 너 참 신비스러운 년이다. 신비스럽다. 이거 자주 써요. 그거요? 이게 제가 만들어 놓은 건데. 왕언니가 마시는 거 이거 제일 제가 맛있어요. 1000리터는 thank you. 제가 여러분 이게 하루에 방송을 5시간 하면 9개씩 먹어요. 그러면 2, 9, 18, 18,000원. 몇 리터? 이거 220ml니까 9개를 먹으면 몇 개입니까? 간단하게 500ml, 1000ml 만들어 놓고 따라 놓고 먹으면서 얼마나 우화적이에요. 응? 얼음도 넣고. 왜 우리 드시는 소비자들의 센스를 왜 무시하세요? 애연가들을? 어머, 이게 애주가잖아요. 커피 애주가. 그럼 좀 세련된 생각을 해주셔야지. 그러면 우악스럽게, 남들처럼, 남들은 이 컵에다가 모아있어 이렇게 원두한다는데, 우리도 이렇게 컵에다가, 딱 이렇게 딱 따라서 우악스럽게, 마실 수 있게 좀 해주세요. 아, 내강석에. 관계자분, 알았죠? 반성하세요. 매일유업 관계자의 디자이너분, 그 다음에 홍보팀, 영업팀 다 반성하세요. 팔리지도 않은 마끼아또 뭐 무슨 슈거 맛 이딴 것은 만들지 말고요. 왜 잘 나가겠어 이게? 맛있으니까 잘 나가겠잖아요. 갑자기 열받았네. 갑자기 열받네. 으이씨.
Don't stop, don't stop, don't stop, don't stop.